네, 이번 시간에는 상렬현상과 피소현상 이 두 가지를 좀 비교해 드리려고 합니다. 상렬현상과 피소현상은 두 개 다 온도에 의해서, 기온에 의해서 발생하는 특징을 보이게 됩니다. 먼저 피소현상부터 볼까요? 피소현상은 말 그대로 수피가 타는 현상이죠. 그래서 수피 피자고요, 탈소자를 쓰게 됩니다. 그리고 상렬현상 같은 경우는 서리상자 그리고 쪼개질 열자를 쓰게 되죠. 네, 피소현상을 보게 되면 기본적으로 햇빛에 의해서 타게 되는 현상이라고 얘기하는데요. 햇빛이 강렬하게 되면 수분은 증발하게 되고, 그리고 더 많은 열을 발생시키면 그때 안에 있던 형성층과 그리고 사부 조직이 타는 현상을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 피해 지역 같은 경우는 어디냐면 기본적으로 수피 그리고 사부 조직 그리고 형성층이 피해지라고 얘기할 수가 있죠. 이 세 군데가 가장 집중적으로 피해를 받게 되고요. 그리고 타는 현상이기 때문에 좀 지저분한 현상을 보입니다. 그리고 위치는 햇빛이 강력하게 들어오는 위치는 남서쪽이겠죠. 남서향의 피해 현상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에 반해서 상렬 현상은 목질부의 특성, 다시 얘기하면 심재와 변재의 팽창과 심재와 변재의 팽창과 수축 비율에 따라서, 수축률에 따라서 그 피해 현상이 발생을 하는데요. 말 그대로 심재 같은 경우는 딱딱해서 더 이상 많은 수축과 팽창이 일어나지 않죠. 그에 반해서 변재는 이 전체적인 조직이 엉성하기 때문에 수축과 팽창이 많이 일어납니다. 그에 따라서 이 온도차가, 그래서 일교차라고 얘기하겠죠. 일교차가 많이 날 때, 일교차가 많이 발생할 때 이런 상렬 현상이 발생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상렬 현상이 발생하는 나무의 두께는 개략적으로 10에서 30cm 정도 되는 두께의 근원 직경을 가지고 있는 그런 나무에 많이 발생을 하겠죠. 어느 정도의 두께가 있어야지 심재와 변재가 같이 나타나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쪼개진다는 것은 말 그대로 타는 것과 다르게 지저분하게 보이는 게 아니라 깨끗하게 쪼개지는, 깨끗하게 피해를 보는 그런 현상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쪼개지기 때문에 안쪽까지 깊이 변재부가 특히 피해를 많이 받겠죠. 물론 심재에도 피해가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변재를 중심으로 피해가 심하게 나타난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